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애주가TV 참피디님의 지명으로 레몬 챌린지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레몬은 우리 몸의 독소를 씻어내주고 또 감기 예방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건강도 챙기고 요즘 바이러스 사태로 힘들어하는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뜻으로 레몬 챌린지를 이어가겠습니다. 암만 몸에 좋아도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저는 3개만 먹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챌린지 하실 분들을 제가 지명을 해야 하는데요. 저는 우리 마피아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좋은 취지의 레몬 챌린지 영상을 이어가실 분들은 유튜브나 개인 SNS에 영상을 올리시고 제 이메일 맛상무@gmail.com으로 링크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10분 정도 선정을 해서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선물이나 아니면 나눔 뭐 이런 이벤트는 아니고요. 제가 제안한 좋은 취지를 이어받아 주신 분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거고요. 목이나 몸 건강에 좋은 도라지 배즙 세트 30호짜리를 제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힘내라 대한민국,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